혹시 여러분들 코담요 하실 때 기다려, 숨기고 찾아라고 하시나요? 아니면은 강아지보다 더 빠른 속도로 숨기나요? <laughs> 내가 빛의 속도로 이렇게 하면서 네가 찾는 것보다 내가 더 많이 찾, 더 많이 막 이런 어떻게 하세요? <laughs> 아마 지금 쑥스러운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어. 코담요나 이런 어떤 nosework 기계가 있으신 분들 요즘 많지요? 그것도 이렇게 하면 돼요. 묶어놓고 nosework 코담요가 있다면 숨긴 다음에 와서 줄 풀러서 너 앉으면은 내가 하게 해줄 건데 앉으라고 말하지 말고 기다리고 있다가 앉는 순간 yes. 아, 그리고 또 하나, 이거는 어, 준비물이 좀 필요한데 kennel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. 우리 보면 이제 문이 달린 집을 말해요. 문이 있어야 해요. 그리고 강아지가 들어가서 충분히 서 있을 수도 있고 뭐 한 바퀴도 돌 수 있고 누웠을 때 막 몸을 이렇게 뭐 쭈그리지 않을 정도의 크기. 그 다음에 안전울타리가 있기를 바래요. 뭐 방이 세 개라도 하나 정도는 막는 듯한 느낌으로 좀 해줬으면 해요. 그래서 가끔씩은 방에다가 놓고 안전울타리 닫고 잠깐만 언니 뭐 코담요 좀 만들어줄게 하고 하다가 찾아! 요런 식으로 해도 좋죠. 그러니까 간단하게 기다렸다가 말고 기다렸다가 말고, 여기서의 포인트는 그 기다리는 대상이 누구요? 내가 아니어야 해요. 그것들을 해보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요.